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5년 2월 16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9장 49절로 50절 말씀을 통해서 신앙의 판단기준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거룩한 주일 아침 겸손히 주님 앞에 저를 내려놓습니다. 주님과 성령께서 저를 이끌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내 작은 몸에 주님을 채우려는 시도를 멈추고 이제는 충만하신 주님께 이끌리는 삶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픔 속에 나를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나를 부르신 뜻이 나의 생각보다 크심을 고백합니다. 또 나를 향한 계획이 나의 지혜로 측량할 수 없음을 인정하며 겸손히 주님께 이끌리는 주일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날 주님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요한이 예수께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보고 막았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의외의 대답을 하시지요. 49절 50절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요한의 기준은 우리를 따르느냐에 있었습니다. 세상 말로 우리 편이 아니었기에 요한은 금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금하지 말라, 즉 받아들이라고 하십니다. 요한의 실수는 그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자라는 사실을 무시한 채 우리를 따르지 않는 자라는 시선에 초점을 둔 것입니다. 분명히 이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았지요. 이것이 기준점이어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하신 마가복음 16장 17절의 말씀을 기준으로 이들은 믿는 자였고 이들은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자임을 알 수 있는 거죠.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임된 능력과 권위가 나타난 것이라는 말입니다. 신앙이란 우리 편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특정한 제자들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할 수 있도록 열어주신 것이지요. 누구든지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게 하신 것입니다. 교회는 어떤 법이나 조직에 의해서 관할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편을 나누어 버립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을 나누었던 이스라엘의 실수처럼 말이지요. 중요한 것은 그가 하나님의 뜻을, 그 뜻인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느냐는 기준을 가져야지, 우리를 따르느냐 우리 편이냐 이런 기준으로 이것을 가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대한민국은 남북으로 둘로 쪼개진 나라인데 이 남쪽 안에서도 진보와 보수로 갈라져 싸우고 있습니다. 이들의 전형적인 기준이 뭐냐면 네 편이냐 내 편이냐는 것입니다. 내 편이면 어떤 잘못도 괜찮았고 남의 편이면 아무 문제가 없어도 티끌만 가지고도 그 사람에게 문제를 삼아버립니다. 자주 듣지 않습니까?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다. 이런 기준이 바로 세상적 기준입니다. 어느 정당도 서로 똑같은 기준으로 서로를 심판하고 있어서 백성들의 근심이 되고 있습니다. 백성을 이끌어야 할 지도자들이 백성에게 근심이 되는 나라가 돼버린 거죠. 여기에 예수님은 오늘 자기가 기준이 된 배타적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그들을 존중하고 배려해 줌이 필요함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분명 예수님과 제자들을 따르지 않으니 서툴고 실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보신 예수님은 그들이 너희를 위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의 시대 정신은 내 편이 아니면 모두 적이라는 시각으로 이 세상의 구조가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비록 우리를 따르지 않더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동하고 있다면, 말씀의 기준 따라 행동하고 있다면 우리는 그들을 나누는 사람으로 두지 말고 그들을 품고 그들을 도와서 함께 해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우리를 위하는 자이기 때문이라는 거지. 거룩한 주일 아침 하나님의 말씀이란 분명한 기준 안에서 포용과 협력을 이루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를 따르는 사람만 찾지 말고 나와 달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자라면 존중하고 함께하라고 하십니다. 이런 존중과 품어줌이 중요한 것은 이들이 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고 있기는 하지만 구원을 보장해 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떤 능력이 나타난다고 구원이 보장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인정해 주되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함께 나아가서 이들이 구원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진정한 진리가 주는 구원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어야 하기에 그들을 배척하기보다 그들이 우리를 위하는 자임을 신뢰하고 포용해 주라는 거지.
다양한 분들을 만나고 다양한 삶의 이야기를 듣게 될 것입니다. 주일사역을 통해서 말입니다. 이때 마음을 열어 기쁨으로 섬길 수 있도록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도 요한처럼 내 편을 찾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할 수 있는 날 되게 하옵소서 고백합니다. 나의 힘으로는 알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성령을 따라 이끌리기를 소망합니다. 오셔서 나를 이끌어 당신의 뜻을 이루어 모두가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의 판단 기준을 우리가 잘 봐야 합니다. 나에게 맞는가 안 맞는가, 모든 인생의 기준을 자기 안에 있다면 그 기준은 참 안타까운 것입니다. 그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의해서 나와 달라도 함께 할 수 있고, 아, 저들도 우리를 위하는 자라는 믿음 속에 그들과 함께하며 더 넓고 더 광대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